스마트 로라가 힘들면 얼마나 힘들다고. 전동 미니 펌프를 포함해서 자전거 관련 용품들을 빠르게 만드는 사이플러스의 스마트 로라 티원입니다. 저도 매뉴얼을 꼼꼼히 보는 편은 아니지만 모든 브랜드 자전거가 디테일하게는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왠지 중요해 보이고요. 다양한 패키징도 함께 제공하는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어플과 연동이 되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케이블과 하얀 도구리, 어댑터는 같은 면적 대비 양각과 음각 등을 추가해서 열 방출에 더 용이하게 제작을 한 것 같고요. 퀵 릴리즈 레버와 전원 코드, 스템을 포함한 결합 시 미세 조절에 필요한 카세트 스페이서와 유압 라이더 분들을 위한 디스크 브레이크의 스페이서까지 동봉되어 있습니다. 락 버튼을 이용해서 다리를 펼쳐주고 접는 건 쉽겠지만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결합할 때겠죠. 어댑터 종류를 한 번만 설명서를 보면 되는데 안 보면 저처럼 헤매게 됩니다. 어댑터가 thru axle과 큐알을 지원하고 물론 디테일하게는 스페이서로 조절을 해야겠지만 자전거 페달처럼 좌우가 존재하는 모델이라서 쌍을 이루고요. 디스크 브레이크는 물론 엠티비와 림 브레이크 로드 역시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 설명서가 한글을 지원하고 있지 않다 보니 제가 대충 어플 한번 돌려봤는데 아마도 중요한 건 단단한 꽃 어플 같은 경우 멋진 라이더님들께서 유명한 어플들이 사용 가능하다는 건 충분하게 보여주셨을 건데, 하지만 그 어플들 중 일부가 언제부턴가 유료화가 되다 보니 조금 아쉽기는 하죠. 그래서 현재 무료 어플로 사랑을 받는 마이우시가 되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그냥 블루투스 켜놓고 있으면 알아서 빠릿하게 잡아주더라고요. 이게 조금은 걱정이었던 게 아무래도 현재는 사이플러스 스마트 로라에서는 가장 처음 발매되었던 모델이고 고성능의 후속 모델들이 있는 상황이라서 비교적 최신 어플에서도 잘 작동할지가 걱정이었는데 괜한 걱정이었고요. 혹시 저처럼 레버가 비교적 구식이라서 결착이 힘들다면 이 방법은 적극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큐알 어댑터로 스페이서 조절해서 결합하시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비슷한 금액대에 다른 브랜드의 스마트 로라 모델 같은 경우 카세트가 장착되지 않은 모델도 많은데 이 모델은 시마노 백오 열한 장이 기본 구성이고요. 물론 그 밖에도 팔 단에서 십 단, 스램 십이 단 같은 경우는 카세트 교체와 스페이서를 이용해서 결합도 가능하지만 스램 십이 단 같은 경우는 엑스디엘 허브를 추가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함께한 모델은 스마트로라 사이플러스의 T1 모델입니다. 물론 현재는 더 고성능의 티투와 티쓰리 모델이 발매되어 있기에 금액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다면 sprocket 선택도 가능한 후속 모델 중에서 그래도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비교적 많이 고가인 티쓰리보다는 티투 모델도 추천드리지만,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T1 모델 같은 경우 티투와 티쓰리 모델 발매로 인해서 더 저렴해진 금액으로 접할 수가 있는데, 혹시 자전거 용품을 세트로 맞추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싸이플러스 같은 경우 속도계부터 자전거 미니 전동 펌프까지 다양하게 발매하고 있어서 취향해 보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럼 오늘도 내일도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네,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